혹시 저녁이 되면 괜히 마음이 허전해지시나요? 텅 빈 집에 혼자 앉아 저녁상을 차리다가 문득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자녀들은 다 커서 독립했고 이제 오롯이 나 혼자만의 시간이 주어졌는데 왜 이렇게 공허하기만 한지. 만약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잠깐만 멈춰 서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얼마 전 한 칠십 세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지 삼 년째, 자녀들은 모두 외국에서 살고 있어요. 처음엔 매일 울기만 하셨답니다. 집안이 너무 조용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동네 뒷산을 올라가고 오후엔 도서관에서 시집을 읽으며 저녁엔 혼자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면서 맥주 한 캔을 드세요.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의 얼굴엔 평온함이 가득했습니다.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고독은 나를 만나는 가장 좋은 시간이다.
우리는 언제부터 혼자 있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기 시작했을까요? 자녀들 뒷바라지하느라 가족 돌보느라 정신없이 살아온 지난 수십 년. 그 시간 동안 정작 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니 낯선 사람이 서 있더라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지금이야말로 진짜 나를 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거든요. 동네 카페에서 만난 한 육십 대 아저씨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정년 퇴직 후 집에서 뭘 해야 할지 몰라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계셨대요. 그러다 우연히 시작한 서예가 지금은 인생의 낙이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혼자 있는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어요. 이제는 아무도 방해받지 않고 붓을 잡고 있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해요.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홀로 태어나고 홀로 죽는다. 따라서 혼자 있는 법을 배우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다.
혼자라는 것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것이에요. 이제야 비로소 진짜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순수하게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축복받은 상황인 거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것은 단순합니다.
혼자 사는 것이 외로운 게 아니라 혼자 사는 방법을 몰라서 외로운 거라는 진실이에요. 앞으로 들려드릴 이야기들을 통해 여러분도 그 칠십 세 할머니처럼, 그 육십 대 아저씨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인생 최고의 선물로 바꾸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장 혼자 사는 삶의 오해와 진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혼자 살면 치매 걸린다. 사람은 혼자 살면 안 된다. 나이 들어 혼자 있으면 우울증 온다. 이런 말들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죄스럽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마치 혼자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잘못된 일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진실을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얼마 전 병원에서 만난 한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오히려 혼자 사는 분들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 관리를 스스로 하시거든요. 실제로 혼자 사시는 칠십오 세 김할아버지를 아시나요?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 라디오 체조를 하고 직접 장을 보러 가며 규칙적으로 식사를 챙겨 드세요. 혼자 살면서 오히려 내 몸을 더 잘 알게 됐어요. 아프면 바로 병원 가고 건강할 때 더 건강하게 지내려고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공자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군자는 홀로 있을 때도 부끄럽지 않다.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짜 내 모습과 마주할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 사회는 왜 이렇게 혼자 사는 것을 부정적으로 볼까요? 옛날엔 대가족이 함께 살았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거의 없었죠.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이 익숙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육십팔 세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결혼해서 사십 년 동안 가족들 뒷바라지만 했는데 이제야 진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겠어요. 혼자 있는 시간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헤르만 헤세는 고독은 독립의 길이다라고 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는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결정됐어요. 아이들 학원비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도 포기하고 남편이나 아내 눈치 보며 내 취미도 접어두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오롯이 나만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어요. 동네에서 만난 한 칠십 세 아저씨는 평생 회사 다니면서 꿈꿔왔던 목공예를 시작하셨어요. 사람들이 혼자 살면 우울해진다고 하는데 전 오히려 매일이 설레요. 내일은 또 어떤 작품을 만들까 생각하면서 잠들거든요. 소로우가 월든 호숫가에서 혼자 지내며 쓴 글이 있어요. 나는 혼자일 때 가장 덜 외롭다. 진짜 나 자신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을 모르고 사는 시간이에요. 다른 사람들 눈치만 보며 정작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이 진짜 외로운 거예요. 혼자 사는 육십이 세 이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처음엔 혼자 밥 먹는 게 서러웠는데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반찬만 해서 천천히 맛보며 먹는 재미가 있어요. 이것도 행복이더라고요. 달라이 라마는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 의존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뜻이죠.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혼자 있어도 마음이 풍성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로울 수 있거든요. 중요한 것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예요. 그냥 시간을 때우려고 하면 외롭겠지만 진짜 나를 위한 시간으로 사용하면 이보다 소중한 시간이 없어요. 이제는 혼자 있는 것에 대한 편견을 버리세요. 혼자라는 것은 결핍이 아니라 선택의 자유예요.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인 거죠. 삼 장 혼자일 때 더 단단해지는 자립의 힘. 혹시 전기가 나갔을 때나 수도가 고장났을 때, 아, 남편이 있었으면, 아들이 옆에 있었으면 하며 답답해 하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잠깐만요. 그 순간이야말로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깨달을 수 있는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며칠 전 만난 육십구 세 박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지 오 년째, 처음엔 전구 하나 갈아 끼우는 것도 무서워하셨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직접 드릴 들고 선반도 달고 변기 막힌 것도 뚫어뻥으로 해결하세요. 이런 걸 다 할 줄 몰랐는데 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뿌듯해요. 맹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늘이 사람에게 큰 임무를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고생시킨다. 혼자 해결해야 하는 상황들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는 모든 걸 다른 사람에게 의존했어요. 남편한테, 자녀들한테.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처음엔 두렵죠. 당연해요. 하지만 하나씩 해결해 나가다 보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아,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제가 아는 육십오 세 김아저씨는 평생 아내가 다 해주던 요리를 혼자 하게 됐어요. 처음엔 라면도 제대로 못 끓였는데 지금은 김치찌개, 된장찌개는 기본이고 심지어 빵까지 구우세요.
요리하는 시간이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요. 내가 만든 걸 맛있게 먹을 때의 그 뿌듯함이란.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나 자신뿐이다.
결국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뜻이에요. 혼자 산다는 건 단순히 물리적으로 혼자 있다는 게 아니에요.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감정적으로 독립한다는 의미거든요. 동네에서 만난 한 칠십일 세 할머니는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손자한테 카톡도 못 보내서 미안했는데 이제는 사진도 보내고 영상통화도 해요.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니 신기해요. 나폴레옹도 불가능이란 말은 바보들의 사전에만 있다고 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혼자라고 해서 못할 게 없다는 거죠. 자립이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내 일을 내가 처리하는 것, 내 감정을 내가 추스르는 것, 내 하루를 내가 계획하는 것. 이런 소소한 일들이 모여서 진짜 자립이 되는 거예요. 혼자 사시는 육십칠 세 이모님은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라디오 체조를 하고 시장에서 장을 봐서 직접 요리해 드세요. 그리고 오후엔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거나 취미 활동을 하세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니까 몸도 마음도 건강해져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으니 내 페이스대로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고 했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짜 나를 알아갈 수 있는 최고의 기회예요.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거든요. 경제적 자립도 마찬가지예요. 돈 관리를 스스로 하게 되면서 오히려 더 꼼꼼하게, 더 현명하게 쓰게 돼요. 한 칠십이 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혼자 살면서 용돈 기입장을 쓰기 시작했어요. 어디에 돈을 쓰는지 알게 되니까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들더라고요. 오히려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어요. 정서적 독립은 더 중요해요. 다른 사람의 기분에 좌우되지 않고 내 감정을 스스로 추스를 수 있는 능력 말이에요. 혼자 사는 것이 처음엔 두려웠다던 한 할머니는 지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슬플 때는 실컷 울고 기쁠 때는 마음껏 웃어요. 누구 눈치도 안 봐도 돼서 오히려 감정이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에머슨이 자립하는 사람만이 진정 자유롭다고 했어요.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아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 그게 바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이에요. 혼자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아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 어느새 스스로도 놀랄 만큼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때 느끼는 성취감과 자신감, 그리고 진정한 자유로움이야말로 혼자 사는 삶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일 거예요. 사 장 외로움 대신 풍요를 채우는 방법.
혹시 저녁 칠 시쯤 되면 갑자기 마음이 허전해지면서 지금 뭘 하지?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텔레비전을 켜도 재미없고 그렇다고 일찍 잠자리에 들기엔 아직 이르고 그런 시간들이 쌓이면서 내 인생이 이렇게 공허해도 되나? 하는 생각까지 드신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얼마 전 만난 칠십사 세 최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요즘 시간이 부족해서 큰일이에요. 아침엔 베란다에서 화초 돌보고 오후엔 동네 문화센터에서 서예 배우고 저녁엔 손자한테 줄 털모자 뜨개질하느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괴테가 이런 말을 했어요. 무엇을 할 것인가 보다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는 뜻이죠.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는 아이들 뒷바라지 하느라 직장 일 때문에 정신없이 살았잖아요. 정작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걸 하고 싶었는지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드디어 온전히 나만을 위한 시간이 주어진 거예요. 제가 아는 육십팔 세 박 아저씨는 정년 퇴직 후 우연히 시작한 사진 찍기가 인생의 새로운 낙이 되셨어요. 처음엔 휴대폰으로 꽃 사진이나 찍었는데 이제는 새벽에 일어나서 일출 사진 찍으러 다녀요. 내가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걸 볼 줄 아는 눈이 있었구나 싶어서 신기해요. 헨리 데이빗 소로는 책을 읽는 것은 고귀한 정신적 운동이다라고 했어요. 특히 혼자 있는 시간에 읽는 책은 마음의 깊은 양식이 되어주죠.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육십육 세 김할머니는 젊을 때 읽지 못했던 소설들을 지금 하나씩 읽고 계세요. 아이들 키울 때는 책 읽을 시간이 어디 있었겠어요. 이제야 천천히 읽으면서 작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이해하게 돼요. 책 속 주인공과 대화하는 기분이에요. 작은 일상의 행복, 소확행이라고 하죠. 거창한 게 아니어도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좋아하는 음악 들으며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베란다에서 키우는 화분에 물 주며 새싹이 자라는 걸 지켜보는 것. 이런 소소한 것들이 모여서 하루를 풍요롭게 만들어요. 혼자 사시는 칠십일 세 이 할아버지는 매일 오후 이 시에 동네 한 바퀴 산책을 하세요. 같은 길인데도 매일 다른 걸 발견해요. 오늘은 담장 너머 감나무에 감이 열렸고 어제는 길고양이가 새끼를 낳았더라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미켈란젤로가 나는 아직도 배우고 있다고 팔십구 세에 말했다고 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출 이유는 없어요.
요즘 문화센터나 평생교육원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강좌가 정말 많아요. 컴퓨터, 스마트폰, 요리, 그림, 노래. 뭐든지 배울 수 있어요. 칠십삼 세에 처음 우쿨렐레를 배우기 시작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손가락이 뻣뻣해서 처음엔 코드 잡는 것도 어려웠는데 이제는 고향의 봄 정도는 연주할 수 있어요. 내가 음악을 할 줄이야.
여행도 좋아요. 꼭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가까운 동네라도 천천히 걸으며 둘러보면 새로운 발견이 있거든요. 혼자 기차 여행을 다니시는 육십구 세 할아버지는 젊을 때는 가족들 눈치 보느라 가고 싶은 곳도 못 갔는데 이제는 내 맘대로 여행할 수 있어서 좋아요. 혼자 가니까 더 자유롭고 여유로워요라고 하시더군요. 파스칼이 인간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는 방에서 조용히 앉아 있을 줄 모르는 데서 온다고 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을 제대로 보내는 법을 알면 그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정원 가꾸기도 훌륭한 취미예요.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자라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온해져요. 작은 화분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옥상 텃밭을 가꾸는 할머니가 계세요. 토마토, 상추, 고추. 내 손으로 기른 채소로 밥상을 차리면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혼자 먹어도 전혀 외롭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먼저 나 자신을 잘 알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해요. 매일 일기 쓰는 습관도 좋아요. 하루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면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하루 어떤 기분이었지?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아쉬웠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예요. 외로움이란 결국 나를 모르는 데서 오는 거예요. 나와 친해지면 혼자 있어도 전혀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이 가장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오 장 관계의 질을 선택하는 용기. 혹시 명절 때마다 언제 재혼할 거냐, 혼자 살면 쓸쓸하지 않냐는 말을 들으면서 괜히 위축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리느라 오히려 더 피곤하셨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제는 달라져도 됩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과 등을 지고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얼마 전 만난 육십칠 세 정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후 주변 사람들이 외로우니까 모임이라도 나가라고 해서 이것저것 참석했대요. 그런데 정작 집에 돌아오면 더 허전하더라는 거예요. 억지로 웃고 관심도 없는 이야기에 맞장구 치느라 오히려 더 지쳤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진짜 마음이 통하는 두세 명의 친구들과만 깊이 있게 지내세요. 이제는 가식적인 관계는 안 해요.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과만 만나니까 훨씬 편하고 행복해요. 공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진짜 친구라면 거리가 멀어도 자주 만나지 못해도 마음으로는 가까이 있다는 뜻이죠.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많은 사람을 아는 것과 진짜 좋은 관계를 갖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인맥이라는 이름으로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했잖아요. 아이들 학교 때문에, 남편 직장 때문에. 그런데 정작 힘들 때 곁에 있어준 사람이 몇 명이나 됐나요? 제가 아는 칠십이 세 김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젊을 때는 명함첩이 두꺼울수록 좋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년 후에 보니까 진짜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은 손에 꼽더라고요. 이제는 그 몇 명과 깊이 있게 지내는 게 훨씬 의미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친구는 하나의 영혼이 두 몸에 깃든 것이다라고 했어요. 진정한 친구라면 굳이 자주 만나지 않아도 연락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혼자 산다고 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관계의 질을 높이는 거예요. 양보다는 질을 택하는 거죠. 동네에서 만난 육십구 세 이모님은 매주 토요일마다 세 명의 친구들과 만나세요. 오십 년 넘게 친구로 지낸 분들이에요. 우리는 서로 다 알고 있어요. 힘들 때도 기쁠 때도 함께 했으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혼자 살아도 전혀 외롭지 않아요. 톨스토이는 모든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닮았지만 불행한 가정은 각각 다른 이유로 불행하다고 했는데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관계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공통점이 있어요. 혼자 살면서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더 이상 다른 사람 눈치 보며 억지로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시간과 정성을 쏟을 수 있어요. 칠십삼 세 박할아버지는 매달 한 번씩 고등학교 동창들과 만나세요. 예전엔 의무감으로 만났는데 이제는 정말 보고 싶어서 만나요. 서로 나이 들어서 체면 같은 건 다 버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니까 더 재미있어요. 가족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산다고 해서 자녀들과 관계가 소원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서로 독립적인 관계에서 더 건강한 소통이 가능해져요. 멀리 사는 딸과 영상통화를 즐기시는 할머니가 계세요. 예전엔 자꾸 간섭하고 잔소리했는데 이제는 그냥 안부만 묻고 딸 이야기를 들어줘요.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에머슨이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친구가 되는 것이다라고 했어요. 먼저 나 자신과 좋은 친구가 되어야 다른 사람들과도 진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사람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끼게 돼요. 매일 보던 사람들과는 달리 가끔 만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거든요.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친구와 차 한 잔 마시며 나누는 깊은 대화, 손자가 가끔 전화로 들려주는 학교 이야기, 이웃과 나누는 안부 인사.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값지게 느껴져요. 중요한 건 관계를 선택하는 용기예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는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혼자 살아도 진짜 좋은 사람들과는 계속 연결되어 있을 수 있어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도 마음으로는 가까이 있는 그런 관계 말이에요. 그런 관계가 있다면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더 의미 있고 깊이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육 장 혼자 살아도 충분히 행복한 이유. 혹시 이 영상을 들으시면서 마음 한편이 따뜻해지셨나요? 아니면 아, 나도 이렇게 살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이 생기셨나요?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라는 것, 사회의 편견에 휘둘리지 말고 나만의 방식으로 살아도 된다는 것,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 작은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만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해도 된다는 것. 얼마 전 만난 칠십팔 세 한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을 때는 남들과 비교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해요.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자기 자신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야 할 존재입니다. 다른 누구보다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으셨나요? 힘든 시절도 있었고 기쁜 순간들도 있었죠. 그 모든 것들을 견뎌내고 지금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아세요? 혼자 살아도 행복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에게는 이미 충분한 경험과 지혜가 있거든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어낸 소중한 자산이에요. 제가 아는 칠십오 세 할머니는 매일 일기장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으세요. 오늘은 날씨가 좋았다. 이웃이 안부를 물어봤다. 손자가 전화했다. 아주 작은 일들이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서 하루를 행복하게 만든다고 하시더군요. 괴테가 인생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라고 했어요. 혼자 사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혼자라는 건 결핍이 아니라 선택의 자유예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온전한 나만의 시간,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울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 나 자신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이 모든 것이 혼자 사는 삶이 주는 선물이에요. 동네에서 만난 한 칠십 세 할아버지는 혼자 살면서 비로소 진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 눈치 보느라 감춰뒀던 진짜 내 모습을 찾은 거죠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빅터 프랭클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우리에게 일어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일어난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다라고 했어요. 혼자 사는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혼자 살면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매일 아침 산책을 즐기는 분, 취미 생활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분, 좋은 책과 함께 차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하는 분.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기 자신과 친해졌다는 거예요. 혼자라는 건 나를 온전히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다른 누구의 시선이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순수하게 나 자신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혼자 있을 때 무엇으로 행복을 채우시나요? 아직 찾지 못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씩 찾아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만의 특별한 행복이 있을 거예요. 만약 주변에 혼자 살면서 외로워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들려주세요. 혼자 사는 삶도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다는 걸 함께 나눠보세요. 그리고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혼자만의 행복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혼자 살아도 충분히 행복한 인생, 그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